게이밍 태블릿 PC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오늘은 게임용으로 진심인 사용자들 사이에서 극찬하고 있는 레노버 Legion Tab Y700 3세대를 가져왔습니다. 잠깐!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먼저 확인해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태블릿을 구매해야 할까요? 지금 딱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세 가지만 체크하시면 훨씬 수월해집니다. 첫째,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는 주사율과 밝기가 좋아야 눈이 편해져 영상이든 게임이든 오래 볼 수 있습니다. 둘째, 프로세서와 램. 프로세서가 좋고 램 용량이 많아야 웹서핑이든 영상 편집이든 끊김없이 좋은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셋째, 발열과 배터리. 발열 관리가 잘된 제품일수록 특히 고사양 게임이나 장시간 사용 시 성능 저하 없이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배터리 효율이 높아야 외부에서도 오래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 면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 세 가지 기준만 잡고 비교해도 내게 맞는 태블릿이 어떤 건지 훨씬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레노버 Legion Tab Y700 3세대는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스냅드래곤 8 젠 3를 탑재해 전 세대 대비 그래픽 처리 성능이 약 2배 향상됐고 초대형 베이퍼 챔버를 탑재해 고사양 게임에서도 칩셋 성능을 최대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8.8인치의 165Hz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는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콘텐츠나 FPS 장르에서 유리하며 UFS 4.0 저장 장치랑 LPDDR5X 메모리가 들어가서 앱 켤 때나 무거운 작업할 때도 꽤 빠릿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게임이나 영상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구성 하나하나가 꽤 체감되는 부분이에요. 무게와 두께는 공식 기준 약 350g의 무게와 7.79mm의 두께로 설계되어 오랜 시간 게임이나 영상용으로 사용해도 충분히 안정적이에요. 또한 슈퍼라이너 스피커가 좌우로 배치돼 있어서 게임이나 영화 볼 때 몰입도도 높여주고 DCI-P3 98% 색 재현율을 지원하는 8.8인치 디스플레이는 화면 색감이 정말 또렷하고 선명해서 영상 볼 때 확실히 몰입감이 달라요. 이외에도 와이파이 7 지원과 dual haptic 모터 등 최신 무선 기술과 진동 피드백 기능도 잘 챙겨서 단순한 보조용이 아니라 실사용 태블릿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고사양 게임을 부드럽게 돌릴 수 있어야 하고 영상 볼 때 색감이나 사운드가 아쉬우면 안 되고 보조용이 아니라 메인으로도 쓸 수 있는 성능이 필요하다. 이런 니즈에 잘 맞는 안드로이드 태블릿입니다. 이상으로 레노버 Legion Tab Y700 3세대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